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텬쥬실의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사소화기 종피 우리야 배온발알 놓고 별알 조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야 배온발알 놓고 별을 조참이 하거 이 무삼의리 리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삼의리 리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자왈 정자 이 송나라 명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자이 가라데 정자이 가라데 유자 본천 유자난 하나랄 근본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자난 하나랄 근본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석시본심 불자난 마음을 근본한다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불자난 마음을 근본한다 하니 사심지어 법천 하나랄 법받음과 마음알 스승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를 법받음과 마음을 스승함이 유와 무와 지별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있고 내가 없다 하난 분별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있고 내가 없다 하는 분별이니 유도난 근본이 있다 호미요 불도난 근본이 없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도난 근본이 있다 함이요 불도는 근본이 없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양자조기 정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말의 좋기 뜻을 경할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말의 좋기 뜻을 경할지라. 시서야 이 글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글은 역인 오 육경지역 우리 경셔 뜻을 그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경셔 뜻을 그러 이정기실이 심저 담공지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정기실 이, 이, 이 심저 담공지어 담공지호 이 그 진실함을 증거하고 깊이 허무한 이 허무, 허, 허무한 의논의 그람을 구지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진실함을 증거하고 깊이 허무한 의논의 그라, 그람을 이 구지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서정서 서역으로서 서역을 다스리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역으로서 서역을 다스리고 이중화 중연위 인지 기 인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서 중국을 화해하려니와 사람이 다 니로고 인륜을 바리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서 중국을 화해하려니와 사람이 다 니로고 이 인륜을 바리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사물로 됐습니다. 사물을 이 더지고라고 됐습니다. 사물은 일과 물건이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물을 더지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외연 불착 풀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람이 니라되 간섭지 아니하고 모드지 아니한다 함을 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들지를 이렇게 이제 모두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람이 니라되 간섭지 아니하고 모두지 아니한다 함을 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이 탈윤회야라고 됐습니다. 윤회 지가를 이 벗어나고저 함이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윤회 지가를 벗어나고저 함이나 내 윤회 지 탄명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윤회의 허탄함은 이 밝음이 심한 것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윤회의 허탄함은 밝음이 심한 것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